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데이터과학 첫걸음 3강으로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 시각화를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 2강 pandas 연습 문제에 대한 풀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요금이 평균보다 높은 승객 수를 구해보면 네, 데이터 프레임의 fare의 mean으로 평균 요금을 구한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의 필터링을 fare가 평균 요금보다 높은 사람으로 필터링을 하면은 이렇게 필터링 된 결과가 나오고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승객 수니까 여기서 211행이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배운 shape를 사용하면은 행개수랑 열개수가 나오니까 여기에 0번째 인덱스를 취하면 이제 211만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등석 여성의 생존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1등석 여성만 일단 필터링을 해보자면 변수명을 first class 이렇게 해볼까요? 이거는 필터링을 조건이 두 개니까 괄호를 묶어보자면 클래스가 1이고 그리고 성별이 여자, 이렇게 필터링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거의 생존율이니까 first class female의 survived의 평균을 취하면 이게 1과 0 값이니까 평균 취한 것이 곧 생존율이 되겠습니다. 96.8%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 가장 요금을 많이 낸 승객의 정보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일단 가장 요금을 많이 낸 승객을 하기 위해서 가장 요금 큰 값을 구해보자면 max fare는 프레임에서 fare가 가장 큰 값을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fare가 가장 큰 값, max fare인 사람만 필터링이 되겠죠. 필터링이 돼서 그걸 출력을 하면은 이렇게 네, 가장 큰 값이 512.3292, 이게 세 분이 계신가 봐요. 세 분의 정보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 시각화 수업에 들어가면서 데이터 시각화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할 때 복잡한 숫자 데이터를 보다 쉽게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데이터를 그림처럼 시각적으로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수행하는 단계가 바로 데이터 시각화 단계인데요. 데이터 시각화란 데이터를 그래프나 도표와 같은 시각적인 형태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데이터가 많거나 복잡할수록 숫자로만 보면 파악하기 어려운 구조나 경향이 있는데요. 이를 시각화한다면 한눈에 이해할 수 있겠죠. 시각화를 통해서 데이터의 전반적인 구조를 파악하고 패턴, 경향, 이상치를 탐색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평균이나 표준 편차 같은 요약 통계 수치로는 알 수 없는 뭐 이상치 아니면 분포의 형태 이런 것도 시각화를 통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본격적인 실습에 들어가기 전에 분석에 자주 사용되는 대표적인 그래프를 제가 몇 개 나열을 해봤는데요. 뭐 히스토그램, 막대 그래프, 상자 그림, 산점도, 선그래프 뭐 이런 등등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그래프는 생긴 모양 등에 따라서 나타낼 수 있는 정보 같은 것이 다르기 때문에 분석 목적에 맞는 그래프를 선택하여야지 정확하고 해석 가능한 정보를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파이썬에서 데이터를 시각화하기 위해서는 보통 matplotlib, matplotlib 라이브러리라는 라이브러리랑 seaborn 이렇게 두 가지 라이브러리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matplotlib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에서 가장 기본적인 시각화 라이브러리로 높은 자유도라는 장점이 있지만 높은 자유도만큼 설정을 하기가 약간은 복잡하다, 그러니까 코드가 약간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Seaborn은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기반으로 조금 더 간단하게 고품질의 시각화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Seaborn을 사용하면은 시각적으로도 더 깔끔한 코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코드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번 강의에서는 Seaborn을 중점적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PPT에 이렇게 각 라이브러리 링크를, 홈페이지 링크를 달아두었는데요. 이제 링크에 들어가시면은 시각화 예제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Matplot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여기 examples 들어가면은 네, 만들 수 있는 다양한 그래프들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걸 누르시면은 그것의 코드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Seaborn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갤러리 들어오시면 여기 다양한 그래프들의 네, 뭐 코드 같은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 tutorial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만들고 싶은 그래프가 있다면 여기 사이트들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옆에 여기 써져 있는 pip install 같은 경우에는 로컬 환경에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려면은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Colab에서 사용을 하신다면 이 두 라이브러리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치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브러리를 import를 하고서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겠죠. 저희가 쓰는 라이브러리가 이게 pandas, matplotlib, seaborn 이렇게 사용을 할 텐데 이거는 matplotlib을 불러와서 plt로 사용하겠다는 의미고 seaborn을 불러와서 SNS로 사용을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pandas는 지난 시간에 배운 것대로 이 타이타닉 dataset CSV 파일에서 데이터 프레임 불러오는 코드이고요. 네, 지난 시간 dataset 타이타닉 dataset을 계속 그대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파일을 네, dataset 파일을 업로드를 해주시고요. 네, 이거 실행을 하시면 네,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겠죠. 네, 먼저 막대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eaborn의 barplot이라는 걸 이용을 하면은 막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코드를 하면은 P class, 여기 X에 있는 걸 범주별로 Y, survived의 평균값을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실행을 해보면 네, 이게 클래스별로 이거 평균값을 막대로 이렇게 그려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를 좀 살펴보면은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해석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 그래프에서는 클래스가 1등실 승객이면은 survive 가 높고 생존율이 높고 3등실은 좀 생존율이 낮았다라는 점을 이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네, 다음 막대 그래프는 count plot인데요. Count plot은 범주형 변수의 빈도수를 보여주는 막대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보면은 여기 X 성별에 따른 빈도를 보여줘라 라는 건데, 이때 hue, 이 hue는 이 색깔을 칠하라는 건데 survived, 이 생존했냐 안 했냐를 가지고 색칠을 해서 보여달라라는 의미거든요. 네, 코드에서 그래프를 실행을 해서 보면은 네, 이렇게 성별로 카운트를 하는데 survived에 따라서 색을 이렇게 표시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좀 살펴보면은 여기서는 여성의 생존자가 남성보다 훨씬 네, 많았다는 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다음으로 히스토그램인데요. 히스토그램은 연속형 변수의 분포를 시각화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이 코드는 데이터 프레임에서 age의 값들에서 결측치를 제외하고서를 구간별로 나눠서 각 구간에 몇 명의 승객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라는 의미인데요. 이 bins, bins 이거를 30으로 하면은 구간을 30개로 쪼개라 라는 거고요. KDE는 그 부드러운 확률 밀도 곡선을 함께 그리라는 건데 이거는 한 코드를 실행해 보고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코드 실행을 해보면은 이렇게 분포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보여주는데요. 지금 이거를 30개로 했기 때문에 이게 구간을 총 30개로 쪼갠 거고요. 이거를 좀 작은 수치로 하면은 네, 이번엔 10개로 줄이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KD는 true 얘를 넣었기 때문에 이 곡선을 함께 보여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얘를 지우면 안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상자 그림 또는 상자 수염 도표라고도 부르는 그래프를 한번 보겠는데요. 상자 그림은 데이터의 중앙값, 범위, 이상치 이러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많이 사용이 되는 그림입니다. 이 코드는 선실 등급 P class에 따라서 age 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상자 그림으로 나타내 달라라는 그림인데요. 바로 실행을 해서 보자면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바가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이게 그래프가 상자랑 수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상자에서 이 가운데 선, 이 중앙값, 그러니까 딱 50% median 값의 위치를 나타내는 거고요. 이 상자의 박스의 윗부분, 이 Q3 상위 20% 값의 위치인 것이고 밑에는 Q1 하위 25%, 그러니까 상위 75% 값의 위치가 여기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 Q3랑 Q1의 차이를 우리가 IQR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여기서 이 차이를 아이고, IQR이라 부르는데 우리는 이 IQR에 1.5배 곱한 거를 Q3에서 더해서 그 범위 내에 있는 값들을 수염으로 표시를 합니다. 지금 이 두 번째 P 클래스가 2인 것은 이만큼이 IQR인데 이것에 1.5배를 곱한 것을 여기 Q3 값에 더한 것, 그리고 Q1에서 뺀 것, 이 사이에 있는 값들이 이제 수염 안에 있는 값들인 거고요. 네, 여기 수염 바깥에 있는 값들을 이상치라고 하는 겁니다. 이상치 취급을 하는 거고요. 이 이상치 값들을 이제 동그라미 점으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산점도입니다. 산점도는 두 개의 연속형 변수 간의 관계를 시각화해서 점으로 찍어주는 그래프인데요. 산점도를 통해서는 분포의 패턴, 뭐 상관관계 이런 거를 파악하거나 이상치 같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scatter plot을 사용을 하면은 age랑 fare 두 변수 간의 상관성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처럼 hue를 사용해서 색칠을 해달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코드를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나이랑 운임을 가지고 산점도를 점을 찍은 걸 나타낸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그래프에서는 딱히 뭐 상관관계 같은 거는 보이지가 않는데 이상치가 이런 식으로 좀 몇 개 있구나 정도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실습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실제 분석할 때 많이 쓰이는 다른 시각화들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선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네, seaborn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시간 기반의 변화 추이를 시각화하는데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이 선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선그래프고요. 파이 차트, 원그래프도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그래프일 텐데 이거는 이제 matplot 라이브러리의 이 .pie 이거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네, 하시면은 만드실 수 있고요. 이 파이 차트는 아시다시피 구성 비율을 표시하는데 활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heatmap이라는 게 있는데요. Heatmap은 이제 seaborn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요. Heatmap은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색으로 표현해서 연속형 변수 간의 분석을 할 때 유용합니다. 네, heatmap 같은 경우는 제가 링크를 달아두었는데요. 여기 네, 예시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값들을 색칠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건데요. Heatmap 사용을 할 때는 데이터에다가 pandas 데이터 프레임을 넣으셔서 이렇게 2D 데이터를 넣으시면 이렇게 색으로 잘 칠해주게 됩니다. 네, 이것으로 데이터과학 첫걸음 강의 3강 데이터 시각화 내용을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머신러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